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오늘 9시부터 시작해서 오랜만에 스트리밍도 해보고, 예전에 재밌는 modpack으로 하나 가지고 온다고 했었는데 그게 바로 이 오어스폰 modpack입니다. 솔직히 오어스폰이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마인크래프트 컨셉과 굉장히 많이 달라요. 왜냐면 이게 많이 전투? 전쟁급? 굉장히 좀 어려운 것도 많고, 나도 그리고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까먹은 것도 많아요. 그래가지고 같이 스트리밍 하면서 내가 혹시 까먹고 있는 것들, 정보 같은 거, 개미 같은 게 많은데 개미 우클릭해가지고 뭐 왔다 갔다, 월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, 혹시 아는 정보 좀 있으면은 같이 좀 공유 좀 해보면서 같이, 아니 멀티는 안 하고, 멀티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한번 생각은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근데 늘 그렇다시피 항상 처음 시작은 modpack 만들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끝나는 대로 바로 이제 유튜브 생방송을 진행할 거니까, 네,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